안녕하세요. 퀀텀센트입니다. 오늘은 사랑을 담은 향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랑을 담은 향수는 감정을 표현하고 특별한 순간을 기억에 남기며 상대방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향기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렬한 인상을 남기고 추억을 떠올리게 하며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데 좋습니다. 일. 사랑의 설렘을 담은 플로럴 향. 장미, 재스민, 피오니 같은 플로럴 노트는 부드럽고 달콤한 사랑의 감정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향기는 첫 만남의 설렘과 두근거림을 표현하며 상대방에게 따뜻하고 우아한 매력을 선사합니다. 이. 깊은 사랑을 담은 머스크와 우디 향. 머스크와 샌들우드, 엠버로 이루어진 우디 계열의 향기는 사랑의 깊이와 열정을 상징합니다. 이러한 향은 따뜻하고 관능적인 분위기를 자아내며 저녁 데이트나 특별한 날에 적합합니다. 사랑의 강렬함과 진정성을 전달하기에 좋습니다. 삼. 추억을 간직하는 시그니처 향기. 퀀텀센트의 향기 레이어링 키트를 활용하면 자신만의 맞춤형 향기를 만들어 사랑의 특별한 순간을 간직할 수 있습니다. 개인의 취향과 이야기를 담아낸 향기는 단순한 냄새를 넘어 추억을 떠올리게 하고 상대방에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는 인상을 남깁니다. 사. 선물로 전하는 사랑. 향수는 사랑을 표현하기에 완벽한 선물입니다. 우아한 패키지에 담긴 향수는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감정을 담아 전달하는 특별한 의미를 가집니다. 퀀텀센트와 같은 브랜드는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독창적인 향기로 사랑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도 퀀텀센트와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